공간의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나 시원함을 느껴보세요. 좁은 주방이나 더운 창고, 실외기를 설치할 수 없는 공간에서도 이제 걱정이 없습니다. 한솔 미니 산업용 에어컨이 그 해답을 드립니다. 이 소형 이동식 에어컨은 실외기 없이도 강력한 냉방 효과를 자랑하며 손쉽게 이동할 수 있어 다양한 업소 환경에 적합합니다. 설치가 복잡하지 않아 사용이 간편하며 좁은 공간에서도 최상의 냉방을 제공합니다. 한솔 미니 에어컨과 함께라면 귀하의 공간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코끼리처럼 강력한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에어컨이 있습니다. 더운 여름날 캠핑장에서 잠 못 이루거나 작업장에서 시원한 바람이 간절했던 순간이 있었나요? 이제 코끼리 이동식 미니 에어컨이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은 캠핑뿐만 아니라 산업 현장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동이 용이하여 다양한 환경에서도 손쉽게 시원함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생산되어 믿을 수 있는 품질까지 보장합니다. 올여름 코끼리 이동식 미니 에어컨으로 쾌적한 일상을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선택만 남았습니다. 대용량 공기 청정 제습기가 넓은 공간에서도 산뜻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습기가 가득 차서 답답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공기의 맑음 정도가 걱정되셨나요? 이제 이런 고민은 그만하셔도 됩니다. 이 제품 하나로 그 모든 불편함을 깔끔하게 해결해드립니다. 대용량 공기 청정 제습기 사십 평형 오십오 평형 가정용 업소용은 사십 평형부터 오십오 평형까지의 넓은 공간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강력한 제습 기능으로 가정뿐만 아니라 업소에서도 쾌적한 환경을 선사합니다. 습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며 동시에 맑고 깨끗한 공기를 공급하여 부족함 없는 성능으로 여러분의 공간을 상쾌하게 변모시킵니다. 이제 여러분의 생활 공간에서 쾌적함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대용량 공기청정 제습기를 만나보세요.